에이디씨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해보자. 에이디씨의 넓이를 설명을 이렇게 할게.
네.
먼저 에이피디를 채워.
네.
그치? 요 삼각형. 거기에다가 추가로 삼각형 피디씨를 채워. 여기까지. 자, 거기에서 얘를 날리자. 삼각형 피에이씨. 여기를 날려버리면 요 아래 삼각형 넓이만 남게 되겠지?
네.
그치? 그 접근을 한번 해봅시다. 자, 왜냐면 이 길이들이 다 나와 있어가지고 각에 대한 정보가 이걸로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쟤는 탄젠트 세타가 사분의 삼이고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이다, 이거를 준 건데 여기가 세타면 이게 지금 이등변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라서 여기도 세타라는 거를 이용할 수가 있는 거거든.
네. 네.
그럼 옆에가 자동으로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게 된다는 거지.
네.
자, 그러면 에이피디의 넓이는 이분의 일, 팔, 팔 하고 오분의 삼 이렇게 되겠고, 그다음 피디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하고 팔, 팔 하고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코사인 세타랑 값이 똑같은 거니까 오분의 사가 됐을 거야.
네. 네. 네.
자, 거기에다 피에이씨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삼십이를 빼주면 되겠지.
네.
자, 얘도 삼십이, 얘도 삼십이라서 삼십이로 묶으면은 오분의 칠 빼기 일 이렇게 남는 거니까 오분의 이가 돼서 삼십이를 곱하면 오분의 육십사가 되겠습니다.
네.